자, 이십일 번. 자, 빈- 밑줄 의미 할게. 밑줄 의미는 빈칸처럼 빈칸처럼. 그래서 send us 여기 있잖아요. 이거 빨간 부분. 요 요거 빈칸이 뭐냐? 이건 어, 밑줄 쳤지만 이거 빈칸으로. 그지? 근데 이게 지금 그렇게 푸는데 얘는 좀 힌트가 분명히 남아 있는 편이야. 그래서 작은 divergence 뭐다? 갈라짐. 이건 차이야, 차이. 작은 차이가 아, in my likes 내가 좋아하는 것에서의 작은 차이가 비교된 너의 것과, 그러니까 너가 좋아하는 것과 비교했을 때, 비교될 때 내가 좋아하는 것 사이의 그 작은 차이가 <clears throat> 우리를, 그지, into 어디로? <clears throat> 다양한 어떤 먼 구석 어떤 라이브러리에, 그지, 거기로 보낸다 이 말이야, 그지? 다시 send A off into B는 A를 B 속으로 보내어 버리는 거야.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위에 읽어보면 알겠지만 이때 라이브러리라는 것은 그 재생 목록을 얘기해. 그 도서관이지만 여기 도서관 아니고, 그지? 근데 이걸 몰라도 지금 different란 말 통해서 정답은 요거로 나올 수 있어. 우리를 갖다가 음악으로 보낸다. 선택된 맞추도록 우리의 각각의 취향, 그지? 각각이라는 건 너도 나도 다르다는 거지, 서로, 그지? 그래서 된 건데 자, 일단 <clears throat> 처음부터 한번 볼게. 자, 이거 의미하는 거 함축 의미, 그지? 빈칸처럼 본다 그랬어. 자, 너는 아마도 느낄지도 모른다. 있다. something 뭔가 무서운 것이 있어. 두려운 것이 있어. <clears throat> 뭐에 대해서? 알고리즘에 대해서. 그러니까 알고리즘에 대해서 대상 어떻다 지금? 마이너스야. 결정하느냐. 뭘? 너가 좋아할지도 모르는 것을 결정하는 누가? 알고리즘에 대해서 두려운 뭔가가 있을지도 모른다고. 그럼 그것은 의미할까요? 물어봤네. <clears throat> 어? 자, 대, 접속사, 주어 동사 확인하시고 어디 있어? if 생 까고, 그지? 어디까지 생 까? 여기 이거잖아. 그러니까 여기 주어지, 그지? 동사고. 다시 한번. 그것은 의미할까요? 만약에 컴퓨터가 결론 내린다면 너가 won't like something 뭔가를 좋아하지 않는다고 결론을 내려버리면 너는 결코 기회를 갖지 못해. 그것을 볼 기회. 그지? 그런 거 의미하는 거예요? 이렇게 물어본 거야. 알고리즘이. 그지? 그러니까 알고리즘에 대한 뉘앙스 마이너스야. 그지? <clears throat> 개인적으로 나는 정말로 즐겨. being directed 향해지는 거야. 새로운 음악을. 어떤 음악? 내가 들어보지 못했 아니, 알아보지 못했었을 내 스스로는 찾아내지 못했을 그런 새로운 음악을 향하여 음, 가는 걸 즐긴대. 나는 빠르게 get stuck <clears throat> 어디에? 그 관습 속에 낀다는 얘기지. 음, 그래서 어떤 관습이야? <clears throat> 응? 자, 내가 내가 놓게 되는 어디에? 같은 노래에 놓게 되는, 그지? 반복해서, 오케이? 놓게 되는 관습에 뭐 하게 된다는 거지? 끼인다는 거야. 그? 들어갈 수 있다는 거야. 대충 그래서 나는 항상 즐긴다고. 뭘 즐겨? 라디오를 즐겨, 라디오. 그지? 그러나 그 알고리즘은 어떤 알고리즘이야? 지금 pushing 밀고 당기는 나를. 뭘 통해서? 음악 라이브러리, 음악 재생 목록을 통해서, 그지?
나를 갖다가 push하고 pulling하는 그런 알고리즘, 그지? 그것이 완벽하게 딱 들어맞아. 응? 뭘 찾는데? 보석을 찾는데. 내가 좋아하는 보석을 찾는데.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노래 목록이 되겠죠, 여기서. 그래? 그래서 플러스 의미가 되고 여기서 일단 알고리즘 때문에 알고리즘 좋아요. 근데 내 걱정은 원래 originally란 말은 at first 있잖아. 처음에는 나는 그녀가 좋았다. 그럼 나중에 싫었다는 말이 안에도 나와야 되는 거야. 그러면 얘는 역접의 역접. 그지? Initially랑 마찬가지. At first 마찬가지. 그 처음에는 원래 내 걱정은 뭐에 대해서? 그런 알고리즘에 대한 걱정은 바로 뭐다? That절이야. 그들이 아마도 모든 사람을 특정 파트, 라이브러리, 재생 목록의 특정 파트로 다 끌고 갈지도 모른다는 거지. 자, 뭐 하면서? 다른 것들은 listen, 듣는 사람이 부족하게 하면서. 이때 lack이라는 건 don't have의 의미로 가지면 되는 거야. 가지고 있지 않다. Don't have, 그죠? 그지? Not having 같은 거. Not having이 낫겠네. Not having. 그지? 그러니까 비티에스 좋아하는 쪽으로 다 몰아버리면 트로트 듣는 사람은 하나도 없다 이거잖아. 예를 들어. 그지? 응? 또는 뭐 저, 트로트로 다 가면 비티에스 듣는 사람이 없고 예를 들어서. 자, 그래서 그들은 유발하냐? Convergence. 모이는 거죠. 모이는 거. 어디로? 취향에 모이는 거를 야기합니까? 뭐가? 뭐가? 알고리즘이. 하지만 thanks 누구 덕분에? Nonlinear. 뭐지? 일차가 아닌 거잖아. 그지? 일차가 아닌 거. 즉 제멋대로. 그리고 chaotic, 카이 그 카오스 카오스 한단 말이지. Chaotic. 그래서 불규칙한 어떤 그 수학 덕분에 어디 뒤에 있는 그 알고리즘 뒤에 있는 어 일차가 아닌 거. 그지? 그 제 멋대로이면서 또 뭐지? 불규칙한 그러한, 응? 수학 덕분에 알고리즘 이면에 그런 것 때문에 이 this라는 것이 일어나잖아. 여기서 뭐지? 하나로 수렴하는 거. 하나로 수렴한다라는 건 다 똑같다. 동일하다. 동일성을 얘기하는 거지. 그러니까 동일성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 작은 divergence, 그 차이점은 내 내가 좋아하는 것의 작은 차이점은 너의 좋아하는 것과 비교했을 때 send us, 우리를 갖다가 어디로 보내버려? 다양한 어떤 먼 구석으로 보낸다. 그지? 라이브러리. 응? 아까 얘기했던 뭐야? 재생 목록 쪽으로. 그지? 그래서 결국은 답 일 번. 그지? 그러니까 후반부에 different를 보고서 our respective taste 요거만 찾아 답은 일 번이 나오는 거야. 그지? 다른 건 보나마나 답이 아니니까 그렇게 하면 되고. 그래서 각자 취향에 맞도록 선택된 음악으로 이끈 알고리즘. 그러니까 알고리즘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가는 거라고 지금. 그지? 오케이?